자, 그러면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평범한 직장인 밴드 여섯 시 퇴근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여러분 어떻게 오늘 공연 즐겁게 보셨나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어, 저는 어저께 첫 공연을 시작했고요. 아, 오늘 이제 이 배우들이 오늘 좀 첫 공을 맞이했습니다. 네, 오늘 많은 긴장감과 설렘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힘껏 박수 쳐주고 웃어주시고 재밌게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저희 배우들 짧게 소감 한마디씩 듣고 하려고 하는데 괜찮으세요? 네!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은 왼쪽부터 어, 잘생긴 순으로 시작할게요. 네. 잘생긴 순이니까 너가 먼저 해.
형이
아니야, 너가 먼저 해.
네, 안녕하십니까. 윤지석 역을 연기한 정이운이라고 합니다. 일단 이렇게 객석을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너무 좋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어, 그리고 개인 티엠아이긴 한데 저랑 항상 끝까지 밤새 제, 저랑 기타를 열심히 알려주는 선생님과 그 스태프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꼭 하고 싶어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어, 좀 미숙하긴 했었지만 그래도 남은 공연 동안 더 열심히 연습해서 더 좋은 퀄리티의 공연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특히나 모두들 다 열심히 했지만 정말 여기 옆에 있는 우리 소연이랑 이훈이가 정말 피아노도 처음 쳐보고 기타도 처음 잡아봤어요.
리키도 드럼 처음 쳐보고.
어, 리키도 드럼을 처음 잡아보고. 근데 누구보다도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했던 친구들이라 제가 그게 더 느껴집니다. 어, 저는 다른 거 없습니다. 저희 배우들과 관객들이 유월 이십구일까지 더 친해져서 다음 시즌이 돼도 또 우리 서로 보면서 인사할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와주실 거죠? 네! 오케이, 좋게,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저희는 평범한 직장인 밴드 여섯 시 퇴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